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을 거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누군가에게는 생존의 수단이자 끊임없는 걱정의 근원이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자유와 기회를 만들어주는 도구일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돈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 바로 그 사고방식이 자신의 재정적 현실을 단단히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길 바라며 이 소중한 지혜를 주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작은 행동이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화와 풍요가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문제는 단순히 더 열심히 일하거나 더 많이 벌거나 혹은 허리띠를 졸라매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당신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 바로 그 마음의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내려온 모든 재정적 결정은 당신의 마음가짐, 즉 마인드셋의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만약 당신의 마음이 결핍이라는 감옥에 갇혀 있다면 어떨까요? 세상의 돈은 충분하지 않아, 돈은 스트레스일 뿐이야, 돈 문제는 너무 복잡해라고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속삭이고 있다면 당신은 스스로를 그 자리에 머물도록 프로그래밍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돈과의 관계를 완전히 바꾸고 싶다면 가장 먼저 만들어야 할 습관은 바로 결핍의 사고방식에서 풍요의 사고방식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저건 내가 살 수 없어, 혹은 나는 평생 충분한 돈을 벌지 못할 거야, 저런 건 부자들만 하는 거지 라고 말해왔나요? 이 말들은 단순한 단어의 나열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뇌에게 모든 가능성의 문을 닫으라고 명령하는 정신적 신호입니다. 스스로에게 나는 여유가 없어 라고 말하는 순간 당신의 뇌는 해결책을 찾는 것을 멈춰버립니다. 하지만 그 질문의 언어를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하면 저것을 살 수 있을까? 혹은 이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어떤 단계를 밟아야 할까? 라고 질문을 던지는 순간 당신의 뇌는 비로소 일하기 시작합니다. 가능성을 찾고 선택지를 탐색하며 전략을 구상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처럼 문을 닫는 생각에서 문을 여는 생각으로의 작은 전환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풍요의 사고방식이란 현실을 무시하거나 잊지도 않은 돈이 있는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한계라고 여기는 곳에서 기회를 보도록 스스로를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결핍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월급 명세서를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내가 가진 전부야. 더 이상 할 수 있는 건 없어. 하지만 풍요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똑같은 월급 명세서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좋아, 이것이 나의 시작점이다. 여기서 어떻게 이걸 불려나갈 수 있을까? 어떤 기술을 더 배울 수 있지? 어떤 부수입을 창출할 수 있을까? 어디에 투자할 수 있을까? 하나의 마음가짐은 벽을 쌓고 다른 하나의 마음가짐은 문을 만듭니다. 이것 하나만은 꼭 이해하셔야 합니다. 돈은 우리의 집중력이 향하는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두려움, 부족함, 그리고 당신이 가지지 못한 것에만 집중한다면 당신은 언제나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가능성, 배움, 그리고 성장에 집중한다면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해결책과 전략들이 당신에게 이끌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우리 뇌가 작동하는 방식일 뿐입니다. 우리 뇌의 망상활성계라는 시스템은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걸러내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만약 스스로에게 나는 빈털터리야 라고 말하면 뇌는 그 믿음을 통해 세상을 필터링합니다. 하지만 나는 부를 창출할 능력이 있어 라고 말하면 뇌는 그 말에 대한 증거를 찾기 시작합니다. 새 차를 사려고 하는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특정 모델을 결정하는 순간 갑자기 도로 위에서 그 차가 눈에 띄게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세상에 그 차가 갑자기 많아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이제 그 차를 인식하도록 맞춰졌기 때문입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마음가짐을 결핍에서 풍요로 전환하면 이미 그 자리에 있었지만 당신에게는 보이지 않았던 기회와 인연, 그리고 아이디어들을 발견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어려움이 따릅니다. 결핍의 사고방식은 우리에게 깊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특히 우리 부모님 세대가 겪으셨던 60, 70년대의 힘든 시절을 생각하면 돈은 나무에서 열리지 않는다거나 부자들은 욕심쟁이다 와 같은 말을 들으며 자란 분들이 많을 겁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러한 믿음들은 우리를 제약하는 내면의 목소리가 되었습니다.
진정한 부의 마인드셋을 구축하려면 이 낡은 이야기들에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어디서 돈에 대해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을까? 나는 이 믿음을 계속 가지고 가고 싶은가? 아니면 나에게 힘을 주는 새로운 믿음으로 대체하고 싶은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풍요의 사고방식은 무모한 소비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나아갈 또 다른 방법이 항상 존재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성장을 추구하고 기회를 기대하며 기회가 나타났을 때 행동으로 옮기도록 스스로를 훈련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부를 쌓는 사람들은 항상 가장 똑똑하거나 가장 운이 좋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것이 자신에게도 가능하다고 믿기로 결심한 사람들입니다. 나는 할 수 없어라며 스스로를 가두는 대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라고 끊임없이 질문을 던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의 재정적인 삶을 진정으로 변화시키고 싶다면 이 첫 번째 습관부터 시작하십시오. 청구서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에 당황하거나 다른 사람의 성공에 질투를 느끼는 등 결핍의 생각에 사로잡힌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잠시 멈추고 생각을 재구성하십시오. 나는 할 수 없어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로 바꾸십시오. 충분하지 않아를 항상 방법은 있어로 대체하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것은 정상입니다. 하지만 연습을 통해 이것은 당신의 기본적인 사고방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마음이 열릴 때 기회도 함께 열립니다. 당신의 돈에 대한 마인드셋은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 이것 없이는 아무리 저축하고 투자하고 돈을 벌어도 모래성처럼 무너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마인드셋이 있다면 당신은 진정으로 원하는 재정적 미래를 건설할 자신감과 창의성을 갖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결핍에서 풍요로의 전환, 바로 그곳에서 시작됩니다. 강력한 부의 마인드셋을 구축하고 싶다면 당신이 채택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습관 중 하나는 바로 자기 자신에게 먼저 돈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뒤에 숨겨진 규율의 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자신에게 먼저 지불한다는 것은 당신이 공과금, 식료품비, OTT 구독료, 쇼핑 등 다른 어떤 곳에 단 1원이라도 쓰기 전에 수입의 일부를 떼어 당신의 미래를 위해 먼저 떼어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저축일 수도, 투자일 수도, 혹은 사업 자금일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당신의 재정적 성장을 남은 돈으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로 삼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순서를 거꾸로 합니다. 월급을 받으면 모든 청구서를 처리하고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에 돈을 쓰고 그러고도 남는 돈이 있으면 저축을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봅시다. 그렇게 해서 남는 돈이 있었던 적이 얼마나 되나요? 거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수많은 사람들이 월급날만 기다리며 사는 이유입니다. 돈을 충분히 벌지 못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우선순위에 두는 규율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당신의 미래를 가장 마지막 순위로 미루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생활비도 빠듯한데 어떻게 저축이나 투자를 먼저 할 수 있겠어? 바로 그 생각이 우리가 도전해야 할 마인드셋입니다. 중요한 것은 금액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당신이 벌어들이는 것의 단 1%나 2%만 떼어놓을 수 있다 하더라도 당신은 미래를 위한 근육을 키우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재정적 미래가 중요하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헬스장에 가는 것과 같습니다. 첫날 들어 올리는 아령의 무게가 당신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히 헬스장에 나가는 그 성실함이 당신을 바꾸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단 10,000원으로 시작한다고 상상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커피 몇 잔 값으로 무심코 써버리는 돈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10,000원은 한 달에 4만 원이 되고 1년이면 거의 50만 원이 됩니다. 만약 그 돈을 그냥 두는 대신 투자한다면 복리의 마법이 그 작은 돈을 강력한 무언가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닙니다. 당신 스스로를 가장 먼저 지불해야 할 중요한 청구서로 여기는 습관을 만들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자신에게 먼저 지불할 때 심리적인 변화도 일어납니다. 당신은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돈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듯한 무력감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당신이 적극적으로 재정적인 안전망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 자신감은 추진력을 만들고 추진력은 자유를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하는 것은 바로 그 자유입니다. 모든 재정교육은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입니다. 매일 양치질을 하거나 운동을 하는 것처럼 금융 공부 또한 일상의 일부가 되어야 합니다. 가끔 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생겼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분이 내킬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해야 합니다. 돈은 하나의 언어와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언어를 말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학교에서 수학, 역사, 과학을 배웠지만 아무도 우리를 앉혀놓고 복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세금이 당신의 월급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 어떻게 부를 쌓아야 하는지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돈이 복잡하고 압도적이며 심지어 위협적이라고 믿으며 자랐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진실은 돈을 다루는 것은 하나의 기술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기술처럼 배울 수 있습니다. 몸을 만들고 싶다면 한 달에 한 번 헬스장에 가고 결과를 기대하지는 않을 겁니다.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고 가끔이 아니라 매일 더 나은 식사를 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돈에도 똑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책 한 권을 읽거나 영상 하나를 보는 것으로 당신의 인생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10분, 15분씩 돈에 대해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시간을 할애한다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지식은 복리처럼 불어날 것입니다. 돈에 대해 배우지 않으면 우리는 두려움 속에서 행동하게 됩니다. 잔고를 확인하기 두려워 은행 앱을 열지 못합니다. 투자는 너무 복잡하게 느껴져 관련 대화를 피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위해 결정을 내리도록 내버려두고 대부분의 경우 그 결정은 나에게 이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금융교육에 전념하면 두려움은 명확함으로 바뀝니다. 용어를 이해하고 올바른 질문을 하는 법을 알게 됩니다. 수동적인 태도에서 벗어나 능동적으로 변합니다. 그 자신감의 변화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하루에 단 5분이라도 좋습니다. 투자에 대해 5분 읽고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진 사람의 이야기에 5분 귀 기울이고 돈을 더 잘 관리할 새로운 전략 하나를 배우는데 5분을 쓰십시오. 매일 그렇게 하면 어느새 당신의 사고방식과 행동, 그리고 돈에 대한 결정을 형성하는 수많은 시간의 배움이 쌓여 있을 것입니다.
더 강력한 것은 금융교육이 당신의 정체성을 바꾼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나는 그냥 돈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꾸준히 공부하고 배운 것을 적용하다 보면 스스로를 다르게 보기 시작합니다. 나는 돈을 이해하는 사람이야. 나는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야. 나는 부를 쌓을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당신의 정체성이 변하면 당신의 행동도 그에 따라 변합니다. 무지는 비싼 대가를 치릅니다. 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모르는 것은 기회를 잃게 하고 마음의 평화를 앗아가며 수년간의 잠재적 성장을 앗아갑니다. 하지만 지식은 영원히 배당금을 지급합니다. 당신이 아는 것이 많을수록 당신은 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커질수록 더 많은 행동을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행동이야말로 실제로 부를 쌓는 유일한 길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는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혹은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 자신의 정신에 대한 투자입니다. 강력한 부의 마인드셋을 구축하는 데 있어 가장 간과되는 습관 중 하나는 돈에 대한 결정에서 감정을 분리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돈은 단순히 화면 속의 숫자나 지갑 속의 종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두려움, 수치심, 죄책감, 자부심, 심지어 자존감과 얽혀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이 당신의 재정적 결정을 주도하도록 내버려 둘 때 당신은 결국 스스로를 파괴하게 됩니다. 돈의 본질은 수학입니다. 돈은 당신의 감정에 관심이 없습니다. 2 더하기 2는 당신의 기분이 어떻든 항상 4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감정이 숫자를 흐리게 만듭니다. 감정적인 구매를 했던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스트레스를 받아서 기분 전환을 위해 충동적으로 무언가를 샀거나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 감당할 수 없는 돈을 썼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혹은 불안해서 은행 잔고 확인을 피하고 문제가 없는 척했던 적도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것이 감정적인 결정이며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머물게 만듭니다. 문제는 돈이 아니라 당신이 돈에 부여하는 이야기입니다. 감정을 분리한다는 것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두려움이나 충동이 당신 대신 선택을 내리게 하는 것을 멈춘다는 의미입니다. 반응적인 태도에서 전략적인 태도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파산한 기분이야. 그래서 절대 충분한 돈을 갖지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대신 실제 숫자를 보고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조정해야 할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도파민의 즉각적인 쾌감을 위해 카드를 긁는 대신 잠시 멈추고 이 구매가 나의 장기적인 목표와 일치하는가? 라고 묻는 것입니다. 사실과 감정을 분리하기 위해 한 걸음 물러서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당신이 돈을 투자하는 대신 쌓아두게 만들어 돈이 성장할 기회를 막습니다. 죄책감은 당신이 감당할 수 없는 돈을 빌려주게 만들어 결국 분노와 재정적 압박을 남깁니다. 충동성은 당신이 지금 쓰고 나중에 걱정하게 만들어 빚과 스트레스를 만듭니다. 하지만 감정을 분리하면 명확성을 얻게 됩니다. 그 순간에 나타나는 감정이 아니라 논리, 가치, 그리고 장기적인 비전에 기반하여 돈에 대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를 실천하는 강력한 방법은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시스템은 감정적인 당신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과소비하는 경향이 있다면 유혹이 닥치기 전에 돈이 이미 손에 닿지 않는 곳에 있도록 저축을 자동화하십시오. 신용카드로 충동적인 선택을 한다는 것을 안다면 특정 항목에 대해서는 현금을 사용하도록 바꾸십시오. 두려움 때문에 투자를 못하고 있다면 생각할 필요도 없이 매달 소액의 자동 이체를 설정하십시오. 시스템이 당신을 위해 결정을 내리게 하고 감정은 투표권을 갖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환경은 당신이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매일 당신의 재정적 행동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습관은 전염성이 있고 태도도 전염성이 있으며 사고방식 또한 전염성이 있습니다. 근묵자흑이라는 말처럼 우리는 주변 환경에 물들게 됩니다. 만약 당신이 항상 돈이 없다고 불평하고 부자는 탐욕스럽다고 믿으며 생각 없이 돈을 쓰는 사람들 주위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낸다면 그들의 패턴은 당신에게 스며들 것입니다.
당신의 현재 인간관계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당신이 더 큰 꿈을 꾸도록 격려합니까? 아니면 당신을 작은 세상에 머물게 합니까? 당신의 성장을 축하해 줍니까? 아니면 더 많은 것을 원한다는 이유로 죄책감을 느끼게 합니까? 성장 지향적인 사람들은 돈에 대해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돈을 악하거나 손에 닿을 수 없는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도구, 자원, 그리고 성장시키고 관리하며 긍정적인 영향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무언가로 봅니다. 그들은 문제 대신 기회에 대해 이야기하고 변명 대신 해결책에 집중합니다. 그런 환경에 있을 때 당신의 기준 또한 올라가게 됩니다. 물론 이것이 당신의 인생에서 모든 사람을 끊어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누구에게 가장 많이 할애할 것인지 의식적으로 선택하라는 의미입니다. 부정적인 대화에 쓰는 시간을 줄이고 당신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과 일치하는 커뮤니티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십시오. 네트워킹 행사, 온라인 커뮤니티, 혹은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접하게 해주는 팟캐스트나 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받아들이는 정보를 통제하는 것입니다. 성장 지향적인 사람들 곁에 있는 것은 당신에게 영감을 줄 뿐만 아니라 성공을 정상적인 것으로 만듭니다. 현실에서 누군가가 부를 쌓는 것을 본 적이 없다면 그것이 당신에게는 불가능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기 시작하면 그들이 초인이 아니라 단지 꾸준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다른 선택을 할 뿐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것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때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고 믿기 시작합니다. 그 믿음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이 바뀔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사람들의 평균이 됩니다. 만약 부를 쌓고 싶고 돈에 대한 마인드셋을 마스터하고 싶다면 당신의 울타리 안에 누구를 들일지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당신에게 도전 정신을 주고 영감을 주며 더 크게 생각하도록 만드는 사람들 곁에 있으십시오. 진정한 부는 단순히 통장 잔고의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선택의 자유이며 마음의 평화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당신의 마음을 바꾸는 작은 습관 하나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지혜의 숲이었습니다. 당신의 모든